우리 모두 함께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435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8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48장 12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8장 12절부터 22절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이 오른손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이 오른손으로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옵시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먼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성경을 보면은 장자보다 차자가 또는 형보다 동생이 축복을 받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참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 참 많습니다. 가인과 아벨 중에서 아벨이 더 신실했고 이스마엘과 이삭 중에서 이삭이 언약의 자손이 됩니다. 에서와 야곱을 보면은 한 뱃속에서 나왔는데 동생 야곱이 축복의 자손이 됩니다. 야곱의 12아들이 있는데 12아들 중에서 첫째도 아니고 둘째도 아니고 셋째도 아니고 넷째인 유다를 통해서 다윗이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유다를 통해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에게도 아들들이 참 많았는데 그 많은 아들들 중에서 솔로몬은 서자 출신이거든요. 서자, 그것도 서자 중에서도 네 번째 아들입니다. 서자들의 아들 중에서도. 그런데 솔로몬이 왕위를 잇습니다. 참 놀라워요. 성경 분명히 고대 시대의 성경도 장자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장자의 축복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되는 과정에서는 장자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면은 야곱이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의 두 아들을 자신의 양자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장면인데, 보통 이 축복을 할 때 오른손으로 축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른쪽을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요셉이 자신의 큰아들 므낫세를 아버지 오른손 앞에 두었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왼손 앞에 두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아버지가 손을 엇갈려서 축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얹고 축복을 했습니다. 축복을 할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진 여호와의 사자가 이 아이들에게 축복하여 주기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아브라함과 이삭이 받았던 모든 축복을 이 아이들이 동일하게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축복의 기도를 올리죠. 그런데 요셉은 그 장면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17절을 보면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렇게 한 거죠. 그렇게 시도를 한 거죠. 그랬더니 그러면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소서 하였으나, 그러니까 오른손을 므낫세의 머리에 얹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 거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얘기하죠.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아들아 나도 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참 놀라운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런데 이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사실 에서와 야곱을 어머니 리브가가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작은 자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축복이 동일하게 므낫세와 에브라임 사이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에브라임이 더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정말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대명사는 에브라임이 됩니다. 에브라임이 대표성을 갖게 되고 에브라임이 정말 큰 민족을 이룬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야곱은 훗날 이루어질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이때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통해서 그 내 뜻과 충돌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 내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충돌하면 답답해해요. 왜 내 뜻대로 안 되는가? 내 계획대로 안 되는가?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는 다른 데 있거든요, 사실. 요셉도 오늘 보면 답답해했어요. 왜 아버지가 내 뜻대로 안 하고 그렇게 하는가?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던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충돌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은 아니지만 장차 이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장차 우리 가정을 통해서, 장차 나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그 위대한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을 제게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를 다 헤아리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진 삶의 과정에서 오늘 우리는 답답해하고, 또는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 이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그런 과정마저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오늘 우리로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적인 시야를 열어 주시옵소서. 지금 현재가 아니라 먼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우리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질 놀라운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이 육체는 비록 후패하고 늙고 노쇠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울 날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러나 영의 눈은 더욱더 생생하게 깨어 있어서 그는 비전의 가슴을 품고 에브라임이 더 큰 나라가 될 것이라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런 영적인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돌아오는 주일 예배 부흥을 위해서 강력한 예배, 특별히 돌아오는 주일 예배가 추수감사 주일 예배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이 감사로 깊어지기를 위해서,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주에는 많은 성도들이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위해서 오늘 중보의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